오성후입니다.
아니.
왜 두 명이냐?
유아 빨리 들어가자.
랭크전인데. 어쨌든 오늘은 랭크전 해볼 거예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고고고고고.
유아 다 했어.
어쨌든
나 신발 입어.
유지니까 24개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피하는 것까지 합쳐서 3, 4.
쌈을 썰어놨어.
언니가 먼저 쌀게. 유아 싸면 안 돼.
블럭 쓰는 건 1인칭이 최고라서.
다 세. 다 싸.
자, 1인칭으로 좀 에메랄드 좀 먹고 있을게요.
야, 다 썼어?
야, 나도 블럭 있다.
유아는 이 비누로 해야 돼.
감히?
무슨 이거?
어, 둘 중에 하나.
아, 이거 내 건데? 엄마가 이거?
응.
오케이, 방심하고 있을 때.
언니, 내가 해줄래, 이거. 내려와.
다 시키면 말해, 은서야.
우와, 그게 핵인가?
언니,
빠르네? 오, 빠르다. 야, 너 클래식도 빠르더라.
유아 먼저 할 거야. 유아 먼저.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제대로 합니다.
유아 먼저 하면 언니가 두 개 줄게.
덤벼.
아니야, 언니 알겠다.
아, 내 애매한 게.
언니가 지금
아, 애매한 게 갖고 이렇게 빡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초반은 중요합니다.
누구부터 할래? 머리부터 할래?
은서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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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고 튀어. 와, 아, 얘 먹튀하려고 하네.
선물 사.
주위, 아, 아, 아.
다 샀어, 선물.
유아 그렇게 하면 더 머리를 이렇게 뒤로 해야 돼.
꽁!
차야, 차.
응, 이로써 안녕히 계세요.
더 살줘야겠네.
도망가느라고 바꾸네.
유아 다 먹이셔야 돼, 진짜.
덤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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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당연하죠.
오케이, <laughs> 죽이고, 아, 진짜 빡치겠다.
어. 아, 벌써 과일 받으셨어? 엄청 빠르네?
오, 계속 죽이고 있어.
샴푸로 해야 돼?
불쌍하네. <laughs> 어쩔 수 없어. 나도 죽으면 안 돼.
할머니 목소리는 괜찮으셔?
응.
자, 할게요. 이제 머리 잠깐만 불러.
아, 왜 40렙인 거야, 하필.
괜찮으리라고 하셨어. 괜찮으시대.
왜? 말도 안 돼.
음,
그럴 순 없어.
음.
내가 이러기 위해서. 내 8개를 맞다고. 친구. 자신아, 도와줘. 도와줘. 자신아, 나 철 좀 먹을게.
이제 주말에 한번 가자.
디딩.
지금 머리. 머리? 응. 아니야, 뭐해? 머리 하지. 언니, 유아 머리. 언니, 언니. 어. 뭐해? 내가 머리 한다고.
다갑 맞추고 갑시다, 여러분들. 다갑 맞출 때까지 뿅. 아, 여러분들 곧 있으면 다갑이 된다.
피자 엄청 맛있다.
타이밍 뭔데?
음,
내가 죽인 거야, 얘를?
네.
타이밍 뭐야? 소름.
시원한데 시원하고.
따란. 이거 입어볼게요.
음, 난 성게알 많이
따란. 벗고 다, 그니까 얘가 뭐. 약 올리기. 꾸릉꾸릉.
음,
자, 바로. 자, 혹시 모르니까 학살하러 갈 수도 모르니까 제 미래의 모습은 어떨까 궁금하네요. 아, 그런데 우리 팀이 두 명이겠지?
나 두 개 봤어. 빵이랑 핫도그랑
그렇지. 다 에메랄드 좀 먹읍시다.
빵은
철갑이 있네요. 컴온.
오늘 또 진료실에서 모기 잡느라고
후진 뭔데? 야, 저 빨개 팀은 망한 것 같네요. 가봅시다.
오늘 환자 일생이야.
이럴 때는 가는 게 적당하다고 그랬어요.
괴로움이 쫄 것 같아.
컴온. 나는 너를 노리는 게 아니야. 얘를 노린다고. 노린다고. 덤벼. 덤벼. 덤벼.
원장님이 갑자기
학살이다.
배꼽
학살 폭력. 아, 체이스 녀석.
원장님 나또 뼈도 한번 좋아하는
오케이. 하면 체이스. 아, 그만 죽이고 싶어. 얘들아, 좀 나와. 그만 죽이고 싶네. 얘들 불쌍해.
형을 전반적으로 한다고.
여기도 문이? 다 몸이야, 다. 다 몸이야?
학살 좀 했네. 어? 아까 걔다.
이거 앞으로 이제 할 거야, 이렇게.
그냥 죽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응? 응.
그냥 죽으렴.
다 했어?
오. 싸움에 도전한다? 컷. <gasps> 8개나.
회전해라.
나 9개인데.
회전 잡고 너도 한번 가자.
아, 우리 친구 선물 좀 해줘야겠다.
그래, 한번 가.
아, 너무 많다. 우리 친구 선물 좀 해줘야겠다.
물놀이 하고 있어, 알겠지?
그래도 아빠
근데 체이스가 깜짝아. 너 뭐야? 너 도망가.
그러니까. 그래서
어? 네가 감히?
내가 그냥 펜션 잡고 동생이 고기랑 밥 줄게 하겠다 그래. 그래, 한 번씩 잡으려고 했어.
그냥 도망갈 땐 네가 책임지. 여기가 아하하하. 덤벼라. 내가 왔다. 다시 왔다. 와, 야, 친구도 데리고 왔어. 미안. 야, 얘도 데리고 왔어. 미안. 쏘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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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바로 컷. 언제 왔냐? 우리 팀.
아, 그래? 응.
야, 은근슬쩍 에메랄드 먹는 거 맛있네. 은근슬쩍이다. 어, 내 애매. 은근슬쩍 에메랄드 먹고. 우와, 깜짝아. 어디서 나타난 거야, 얘?
유아야.
11월 초에
이제 유아 잠깐.
우리
하고 언니도 같이 하고.
덤빌려고? 야, 얘들아, 얘 죽여. 학살이다. 아, 우리 팀 뭐야? 안 돼, 내 에메랄드 15개.
어디
말군.
야, 잠깐 이거 들고 있어봐.
싫은가 보다.
들고 있어 이거.
안 가려고 핑계를 찾네.
됐어. 끝 됐어.
안 가려고 핑계를 찾는 사람 같은.
아, 맞다. 이거 스쿼드였지?
친한데 친한 거 같지 않아. 친한 줄 알아. 근데 얼마나 거기를
네,
왜 가지? 근데 나도 싫은데.
이거 만지면 안 돼.
우린 겨울에 가야지, 그치?
네. 나 한국 중에 고수. 한국 중에 고수.
아이, 알지.
안 돼. 고수. 한국 중에 고수. 와. <laughs> 이렇게 한번 장난을 쳐볼게요. 퍼스트 다이아몬드. 첫 번째 다이아몬드? 아, 영어도 내가 좀 잘하지. No. No. Emerald. <laughs> 가자. No, emerald. 아우, 너무 자연스러웠어.
된장국? 된장국 먹을까? 감자 있어야 되는데.
똑똑똑똑똑. 됐다. 너무 완벽하다. 완벽. 전복자 녀석 감히 우지에게 내 나의 에메랄드를 뺏어가다니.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야, 가만히 있어.
야, 파란팀 일로와. 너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그렇지. 죽어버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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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에메랄드 4개 감사.
역시나야. 바로 유지스킬 써가지고 빨리 먹고 칩시다.
추다.
전복자 다시 오겠지? 응.
뱀파이어래.
전복자 아무것도 못.
유아가 닦으면 뱀파이어 아니래.
도망가.
언니가 닦아줘.
자세!
닦아줄까? 아니, 괜찮아. 이거 뱀파이어 아니야.
너무 순식간에 에메랄드 8개를 묶고 왔군.
언니가 닦아줄게.
너무 순식간이었어.
와, 뱀파이어 날개가
얘다 근데 1tier는?
아니, 나지 않아? 나 뱀파이어. 유아, 지금 안 하면 안 사줄 거예요. 빨리 와요.
One tier?
9, 8, 7. 안 오면 이거 안 사줄 거야.
One tier.
야, 그거 아까 먹은 거 이거 안 사줄 거야.
Oh my god.
초콜릿 사주려고 했는데.
OMG.
응, 이거 올 거야 안 올 거야?
OMG. Oh my god. One tier. 얘들아 먼저 다이아몬드라며 one tier. 내가 슬플 때마디. 그러니까 1tier 이제 1tier 만들어야지. 응? 하나, 둘, 셋. 그렇지. 이제 2tier 만들어야지. 일하러 가. 일하러 가. 야, 너 철 먹을 시간 없어. 빨리 일하러 가. 야, 나도 방금 전에 일하고 왔어. 응, 니도 일해야지. 나 무슨 일 했냐면 학원 일하고 에메랄드 먹기 일했어. 자, 철 먹기 일도 하고 있지. 니는 다이아 먹기 일이잖아. 빨리 다이아 먹어.
안아줄게. 언니가 다 막아줄게. 자, 이제 할게.
뭔 이런 개 애기야 있냐고 물어보겠으면, 저 원래 한때 그랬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저가 원래 그랬습니다. 한때 똥 빵빵 한때 그래. 오, 한때 그랬어요. 아, 프로록스. 오케이. 이 정도면 오케이. 무조건 철갑에 철검 무조건 저놈 이깁니다. 저가 저놈 이겨요. 다갑의 무서움. 전복자 녀석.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내가 따라가줘야겠어. 죽어라! 미안하다 전복자 녀석. 내가 너를 <laughs> 어우, 내가 전복자만 죽였나? 학살 시전? 벌써 2kill. 오, 내 애매. 그거 내 애매인데? 내 애매인데? 내 애매인데? 내 거 애매인데? 내 거 애매인데? 안 아픈데? 안 아픈데? 안 아픈데? 나 다갑인데? 나 다갑인데? 내가 안 아파. 오, 다이아 5개?
얘들 성장을 못하게 막아버려야겠어. 그거 절대 못하지. 내가 있는 한. 아, 우리 팀 공격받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야, 우리 팀 왜 공격받고 있냐? 아, 너 간 죽어. 야, 네가 우리 팀을 괴롭히는 놈이냐? 네가? 네가? 네가 우리 팀을 괴롭혀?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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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2tier 그냥 가자. 우리 팀 불쌍해. 나도 불쌍해. 오케이. 철, 아이언. 아이언. 아이언의 힘. 아이언. 다이아몬드 신은. 다이아몬드 내 시대는 어? 다이아몬드 시대는 갔다. 이제 아이언 시대. 아이언. 오, 야, 덤벼. 오, 니가 그 정복자냐? 덤벼라. 넌 7데미지. 나는 10데미지. 덤벼라. 너 왜 이렇게 밀치기가 빠른? 너 왜 이렇게 밀치기가 세니? 어, 엄청 세네. 야, 너 밀침이 생각보다 업그레이드 했네. 에메랄드 먹어서 플레이하기. 응? 어디 갔지? 잘 가. 고마워, 고마워, 내 킬. 아, 내가 4kill 했나? 요거. 아, 여러분들. 에메랄드 혼자 독차지하는 거 같다고 생각하겠지만, 아, 저 혼자 독차지 아니에요. 저가 일해서 번 겁니다. 일해서. 다 일을 안 하면 돈을 벌 수 없어요. 저처럼 일을 해야죠. 네? 네, 저한테는 일이에요. 엄청난 일이에요. 엄청 힘든 일이에요. 네. 나는 엄청난 포식자. 철갑도 넣어버리지. 안 넣어지네? 가자, 다이아으로. 4개. 다이아 4개 있어라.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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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제 3tier 만든 거 보니. 오케이. 먹을 줄 알았. 너희가 어차피 3tier 만들어봤자 내가 최강이야.
응, 괜찮아, 걱정 마.
아, 일단은 12개로 다거 만들고, 풍선 만들고, 텔진 만듭시다. 이러면 딱 맞네. 자, 이제 올립시다. 나는 항상 실수하는 것 같네. 뭐야, 느낌이 이상해. 좀 쓰자.
에메좀 메감 만들어서 상대 죽이고 올게. 상대 죽이고 올게. 아니면 무기고좀. 무기고좀. 아, 진짜 왜 무기 그딴 거 안 열어주는 거야?
아저씨한테 좀 해주고.
이렇게 300개면 되겠지?
야, 잠깐 기다려.
언제 남편
자, 이제 사람을 죽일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전복. 누구야? 저놈, 너 위험해. 너 압수. 너 에메랄드 압수할 거야. 에메랄드 압수야. 압수.
안 예쁘게 해.
압수. 압수입니다. 압수예요. 네, 압수이고요. 압수예요. 압수.
아니, 지금
야, 너는 초콜릿 안 사줄 거야?
압수라고. 압수. 압수.
야, 빨리 이것도 재밌어 봐.
뭐야. 압수. 압수. 압수, 압수.
와! 와!
먹으면 안 돼, 너희들은. 그런 법이 있어.
와!
너희들은 먹으면 안 된다. 그런 법이 있어. 압수야, 압수. 그래서. 아, 우리 팀 길을 못 이어. 그럼 내가 이어줘야지. 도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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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내가 제발 내가 열어줬어. 얘들아, 왜 안 들어와? 너희도 다이아 시절. 애매가 좀 만들어서 얘들 좀 폭격합시다. 자, 에메랄드 지금 현재 24개. 현재 24개예요. 25개 됐어요. 25개. 자, 이제 15개만 더 모으면 저 에메감입니다. 여러분들, 오, 15개.
은정아, 왜 이렇게 잘해?
15개면 엄청 모으기 쉬워요. 거의 개꿀딱지라고 하면 됩니다. 엄청 쉽거든요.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 덤벼. 오야, 전복자가. 야, 야, 야!
잠깐만.
우리 팀!
기다려.
야, 도와주고 가야지! 아, 어이가 없네.
야, 유아 잠깐. 유아 잠깐만 뭐 바를 거 있어.
일단 도망갑시다.
유아 머리 아주 부드럽게 공주처럼 해주는 게 있어.
오케이. 야, 너 내가 애매갑 되면 너 죽여버린다.
근데 야, 이거 로션도 아니야.
어라?
이거 유아 아마 공주님처럼 해야지.
어, 그래?
이거 마법의 약이야.
빠빠빵!
마법의 약. 그지? 공주님들이 마법 쓰고 만들었는데 공주님으로 만들게 해줄게.
아, 야, 우리 팀 앞머리 열었어?
한번 발라볼래?
우리 팀 앞머리 열었어? 앞머리 열었구나.
이거 사주면 언니가 초콜릿 2개 살게.
그러면
초콜릿 2개나 살게.
18개 모아야 됩니다. 13개에서 18개로 늘었어요.
그냥 잘 그렇게 잘 지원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존버 탈까?
머리만 이렇게.
아니지. 그러면 컨텐츠가 아니지. 16개 남았다.
머리 이제 엄청 부드러워.
이러면 컨텐츠가 아니지.
유아야 또 마법의 약이 있어?
컨텐츠는 뭡니까? 컨텐츠입니다.
진짜로? 이번에 마법의 약이 있어 또.
그러니까 컨텐츠를 하려면 컨텐츠를 해야 됩니다.
궁금하지? 언니가 알려줄까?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유아만 알려줄 거야.
야, 아까 전복자 어디 갔어?
언니가 유아만 알려줄게. 이건
야, 킹!
멀리 있어도
니가 킹이냐?
마법의 빛이래. 마법의 빛.
걱정하지 말라고
야, 킹복자!
이거야가 공주님처럼 진짜로 그래.
신경 쓰고 있으니까.
너가 킹이고.
너무 이쁘게 변하더라.
킹복자!
아 진짜?
멀리 멀리
킹복자.
진짜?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가 신경 쓰고 있으니까.
킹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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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뗐어.
마법사 만들어가지고
안 하시는 그런 의도가
킹복자 덤벼.
유아야 진짜 공주님처럼
아니셨어.
아, 맞다. 나 방어력 업그레이드
변하겠다.
그거 말고는 뭐 이야기하실 얘기가 뭐가 있어.
했지? 야, 킹복자. 오케이, 잡고.
야 잠깐만 마법의 고무줄을 갖고 올게.
싸움은 내가 훨씬 잘해. <laughs> 킹복자, 어디 킹복자 자식. 나에게 싸움을 거둘라고.
아, 좀 기다려야 돼, 그거. 더 팔팔 끓어야 돼.
인챈트까지 하면 안전하게 잡을 수 있겠다.
유아 언니가 마법의 모래찌를 갖고 왔어.
넘친다고?
8개 나이스.
안 넘칠 텐데?
킹복자 녀석.
마법의
이제 내가 킹이다.
이걸 쓰면 초콜릿이 늘어난대.
킹복자 아니 킹지, 킹지. 좀 안전하게 좀 만듭시다.
자, 고개 짠 들어볼까 한 번만.
내가 킹이야 이제부터.
유아 고마워.
아니, 이따 빼.
엄청 넓어졌네.
집게 어디 갔어?
오케이, 내가 킹이야.
비밀 넣어야 비밀 넣어야 돼.
좀 근데 인챈트는 좀 싼 걸로 하자. 어?
언니 봐봐. 언니 봐봐.
하, MS네.
우와 그러네.
망.
우와 노을졌다.
아, 이제 곧 있으면 30개네.
너무 예쁘지 유아? 너무 예뻐 유아가?
곧 있으면 30개.
너무 예뻐서 어쩌나. 유아 너무 예뻐가지고 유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언니가 그 예쁜 공주 공주되는
뭐야, 왜 안 먹어줘? 좀 먹여.
뭐?
나오자마자 초콜릿이.
넣지 마. 매워서 못 먹어. 마늘 넣지 마.
오케이, 우리 팀 잘했어. 나 이제 MS 30개.
마늘 안 넣어. 안 넣고 했어.
공격력 업그레이드까지.
저거도 끓여.
오케이, 너무 안전하다.
어, 담백해, 그러면.
야, 다 죽었어. 나 31개 매매. 오케이, 우리 가족 갑옷, 우리 팀의 막내. 잘했어. 오케이, 벌써 컨텐츠가 21분이 흘러가고 있다. 19, 18, 17, 16, 15, 14.
됐어요 유아. 유아 이제 언니랑 뭐 할래?
저기 킹복자 온다. 얘들아, 킹복자 온다. 킹복자.
유아 엄마한테 한번 보여줄까?
킹복자.
유아 모습? 엄청 예뻐. 유아 진짜 공주님이야.
이런 킹복자 녀석.
언니야, 엄마 언니야.
예. 킹복자?
유아야 언니가 이걸 만들었어.
나는 인챈트를 했지.
유아가 자랄 때마다 딱지를 붙여줄 건데 언니가 언니 다시 와봐.
인챈트. 아우씨, 아프다. 아파, 아파. 가자! 오케이. 잘한다, 우리 팀.
궁금하다. 유아야 이거 그 유아가 그 예 그게 아니야.
킹복자 녀석. 니 복사니.
언니 다시 와봐. 뭐?
와, 신기해. 너무 유아의 언니가 이걸 만들었어.
난 인챈트를 했다고? 아, 어?
유아가 잘할 때마다 언니가
오, 나이스! 아, 에메갑 만들어보지도 못하고 끝냈네. 어쨌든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는 무슨? 아, 또 내가 7kill이나 했군. 자, 여러분들 1tier가 빠른 모습, 1tier가 왜 빠르냐면요, 보여줄게요.
이리 와봐.
절대 안 끊기죠? 자, 안 돼.
일어나, 유아. 언니가
내 에메가. 자, 에메갑 좀 찾아가자.
갈게 그럼.
안 돼. 아, 벌써 에메갑 재밌게 만들 수 있었는데. 이제 마지막 캔. 나 혹시 혼자 팀? 이제 마지막 판. <coughs> 이게 마지막 판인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하, 어? 안.